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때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수준으로 열두 번째, 열두 번째면은 한 삼 개월 정도 하죠. 똑같은 제목으로 이렇게 성령님께서 말씀을 전하게 하신 이유가 분명합니다. 그런데 점점점 영상에 보는 사람들은 줄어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얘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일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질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이 땅에 또 아들이 오셔서 죽어야 되고 부활하셔야만 되고 그리고 모든 열방이 구원을 얻어야 되는 그 하나님의 일을 그 때와 그 방법과 수준을 가지고 어, 항상 오셨, 일해 오셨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나를 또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수준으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 곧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그 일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초대하여서 그들이 동참하게 만들어서 그 때와 그 방법과 그 수준으로 일하시는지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성경을 읽을 때 그걸 보지 못한다면은 여러분은 종교 서적을 읽든지 아니면은 종교 성전을 읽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나에게 좋은 말이 있는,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나에게 기쁨이 되고 용기가 되는 명언을 찾고 있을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랍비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 그들은 하나님의 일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해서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아무리 성경을 연구하고 있었지만은 그 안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 땅에서 오셔서 보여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으로 확인하고도 모르는 사람. 왜? 하나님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일, 그것이 성경을 연구하고 만들어내고 해석하는 것이 자기의 일이라고 생각해요. 성경을 볼 때 여러분 매일 나에게 주어진 의무, 나에게 주어진 것들 해내는 것 아무것도 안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러니 이렇게 열두 번째, 물론 계속해서 앞에서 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열두 번 전에 또 열두 번째 한다는 것은 우리 주함교회에 꼭 필요한 말이라는 거예요. 앞으로 꼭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이 될 것인가, 나 중심이 될, 사람의 중심, 세상이 중심이 될 것인가는 우리가 인격적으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휘어잡아도 내가 거절하면 그 사랑의 관계는 끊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네가 내 말 안에 내 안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야훼께서 하신 말씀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의 생각보다 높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경험하실 바랍니다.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자신만 창조주가 되시며 하나님 자신만 영원히 존재하시고 영원히 살아계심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며 주도권을 갖고 사람에게 알리고 참여하게 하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일 절 오늘도 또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두가 자기 일에만 관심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금방 앞에서 말씀드린 성경이 내 일이 되면은 예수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교회당에 열심히 와서 내 일이 되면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청소하고 봉사하고 헌금하고 해도 내 일에 관심이면은 예수님의 일에 관심은 없는 겁니다. 그런 걸 가지고 예수님의 일을 한다고 착각하지 말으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를 볼 내가 무엇인가 할 때는 내가 하나님을 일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멈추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겁니다. 어머, 사도행전 쭉 가다가 웬 마태복음입니까? 저도 모릅니다. 오늘 마태복음입니다. 예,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왜 갑자기 마태복음을 해야 됩니까? 잘 나가다가 왜 뒤로 다시 옵니까? 이런 질문은 나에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예수님께, 여러분의 성령님께, 여러분의 아버지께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지시하기를 마치고 거기에서 떠나셔서 유대 사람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며 복음을 전하셨다. 그런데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을 감옥에서 전해 듣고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어 물어보게 하였다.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대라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들이 떠나갈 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을 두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를 보러 나갔더냐? 그렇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렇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이 사람을 두고 성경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내 앞에서 내 길을 닦을 것이다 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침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요한보다 더 크다.
침례자 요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힘을 떨치고 있다. 그리고 힘을 쓰는 사람들이 그것을 차지한다. 모든 예언자와 율법서는 요한의 이리까지 하늘나라가 올 것을 예언하였다. 너희가 그 예언을 기꺼이 받아들이려고 하면 요한, 바로 그 사람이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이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어, 지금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보이실련가 모르겠습니다. 어, 나중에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한번 보실 바랍니다. 꼭 지금 보신, 이 화면을 보시면서 어, 꼭 정지하면서 이 헤롯 가계도를 제가 그려서 올렸습니다. 한 삼 년 전에 저희 교회에서는 프린트해 가지고 나눠줬고 또 영상을 또 녹화하면서 말씀을 전하면서도 한번 보여드린 것입니다. 여기에 빨간 원이 있습니다. 이 빨간 원이 바로 어, 헤롯 안티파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 이 사람은 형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어, 헤로디아를 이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그거에 잘못된 것을 질책했어요. 그래서 침례 요한을 감옥에 갇혔습니다. 나눠버렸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지금 감옥에 있었, 있습니다. 내용을 설명하고 싶어서 이 도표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음, 예수님은 복음을 가르치며 치료하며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고 복음을 믿어라 하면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 나라와 또 이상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그리고 영적인 세계를 보여주시면서 계속해서 가르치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자들을 고치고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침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죠? 아까 금, 금방 읽었지만은 이사야를 통해서 예수보다 하나님의 종보다 먼저 와서 예비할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말라기에 엘리야가 다시 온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말라기가 선지자가 후로 사백 년 동안 선지자가 없다가 드디어 예수님보다 육 개월 앞선 엘리사벳의 아들 요한, 시몬 아들 요한, 이 요한이, 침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또 침례를 줍니다. 그러면서 이분은 뭐 내가 신발끈 끈 둘 수도 없는 이 존재다. 나는 물론 침례를 주지만 이분은 뭐요? 성령으로 침례를 준다. 고 고백을 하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 감옥에 갇혔을 때 헷갈립니다. 그래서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가지고 물어보게 합니다. 당신이 오실 분 맞습니까? 아니면 다른 분을 기다려야 됩니까? 정말 놀라운 이, 이 일이 벌어진 침례 요한, 잉태할 수 없는 상황에 나이에 됐을 때 엘리사벳이 잉태하게 되고 또 서판을 달라 해서 바로 자기 이름을 쓰는 자, 뭐 이 놀라운 일들을 벌이는 일, 그리고 회개하라면서 광야에서만 살고 있는 사람. 그러면서 예수님을 직접 침례를 주고 하나님의 아들을 듣고 성령으로 이분은 침례를 주고 나는 이분하고 비교 자체가 안 된다라고 고백했던 분. 그런데 이 침례 요한이 어째서 이렇게 됐을까? 우리는 엘리야를 봅니다. 엘리야 기억하십니까? 그냥 엄청난 일을 벌였지 않습니까? 바알의 예언자들과 대결해가지고 아주 그냥 대승을, 일방적인 대승을 거둔. 그런데 나중에 어땠어요? 이세벨이 잡아 죽이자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불행당을 하고 도망가 버렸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우리가 사도행전에 몇 번을 하면서 하나님 일에 동참한 사람들을 봤습니다. 꿋꿋하게 목숨도 버리지 않고 목숨도 아깝지 않게 두들겨 맞고 복음을 성령을 따라서 예수를 전하는 사람. 그런데 왜 침례 요한? 이 침례 요한은 이렇게 됐을까? 그런 질문들 해보셨습니까? 이 내용이 처음 들어본 것 같습니까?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왜 이런 의심을 하고 의문을 던졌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 바랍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가가지고 뭐 이렇게 말하. 눈먼 사람 아니잖아. 사람이 걸고 나병 환자 깨끗하고 듣지 못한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다. 자, 봐라. 안심해라. 안심해라. 이제 의심하지 말고 안심해라. 우리는 어, 죽음이 앞다는 어떤 상황이 향할 때 의심을 할 수밖에 없고 의문을 던질 수밖에, 던질 수밖에 없는 아주 연약한 사람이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엘리야와 같은 성정을 가진 자다. 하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는 자지만은 또한 우리가 연약한 사람을, 연약한 힘을 인정하는 자. 그래서 자, 이런 침례 요한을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야단치지 않으셨어요. 야단치지 않고 침례 요한이 엘리야다라고 증명해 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수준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수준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말하. 너희는 광야에 뭐하러 갔느냐라는 거. 침례 요한을 보러 갔지 않아 니들도. 왜냐, 제자들 중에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있었으니까. 가지 않았느냐? 뭘 보러 갔냐? 뭘 보러? 자, 여러분은 교회당에 왜 와요? 뭘 보려고? 뭘 듣고 싶어서? 여러분이 보고 싶은 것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듣고 싶은 것들이 무엇입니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뭘 듣고 싶어 했을까? 나는 뭘 보고 했을, 보고 싶어 했을까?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이 구원의 주도 되지만 심판의 주도 되십니다. 이 반석은 세워, 세우는 자로 되지만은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구원도 되지 뭐라고요? 심판도 되십니다. 예수님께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어, 예수님은 사랑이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므로 이미 죽은 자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신 이 예수님을 보고도 믿을 수 없다면 영원히 하나님과 화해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그 예수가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너희는 예언자를 보러 갔지. 맞아. 아주 훌륭해. 그리고 성경에 이렇게 기록됐어. 예수님보다 먼저 보내겠다. 심부름꾼이라. 예수님의 심부름꾼을 먼저 보내서요.
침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이 없어요. 이 땅에서. 예수님이 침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이 없다라고 이 침례 요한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자, 세상의 관점에서는 침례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침례 요한보다 다. 근데 여러분은 뭐가 되고 싶으세요? 세상에서 유명하고 싶으잖아요. 돈도 많이 받고 싶고 예수님이 축복해주고 싶고 뭔가 많은 걸 알려. 우리 마태복음 어제도 했습니다. 어제도 어제 영상에 올라가 있습니다. 주여 주여, 내가 예수님으로 귀신도 내고 예언도 하고 병도 고치고 이렇게 많은 사람 모았습니다. 예수님 잘하고 있죠? 예수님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라. 네가 내 말을 듣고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행한 자 아니다. 그러니 난 너 모른다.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보지 않으면은 우리는 세상의 가치, 거짓말쟁이가 가르쳐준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목사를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교회 목사님 위대하다, 큰 교회 목사님 위대하다. 그냥 똑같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일 뿐입니다. 역할이 다를 뿐입니다. 그러니 나보다 높게 세워놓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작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목사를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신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제 나의 형제가 나의 가족 될지 모릅니다. 또 그리고 지금 나의 가족이 됐, 나의 하나님의 가족이 됐던 이들을 무시하지 마. 하나님 나의 자에서 가장 큰 자입니다. 요한보다 큰 자들이 모인 자들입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 예수 그리스도 동생들이 모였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 이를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보지 않으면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건 지혜와 계신 성령을 보여서 그 성령이 아버지를 보게 해야 되고 예수를 보게 할 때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우리 수준입니다. 우리 수준, 내 수준. 근데 여러분은 자기 수준이 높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좀 자랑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죠? 뭔가 좋은 사람, 잘난 사람, 된 사람, 난 사람이 좀 되고 싶으신 그런 욕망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당에서도 너보다 낫다는 착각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침례 요한 때부터 뭐요? 하나님 나라가 힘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힘을 쓰는 사람이라는데 침노하는, 침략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침략. 하나님 나라는 침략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은 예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한 자, 다시 하나님의 하나님을 본 자, 예수를 본 자만이 이 복음이신 예수를 본 자, 이 복음을 듣고 진짜가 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그래서 영적인 전쟁 입장에서 침략자다라는. 그래서 모든 예언자와 율법서는 요한 이르까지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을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누구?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에 복음을 믿어라, 회개하라 옵니다. 그러면서 엘리야, 그러니 이 예언을 받아들이고 엘리야가 선포하고 요한이 선포하고 있는 자를 요한에게 도전, 당당하게, 당당하게 하나님을 동참해라. 결국은 침례자 요한은 목 베어서 죽었습니다. 하나님 일에 동참했더니 어떠라고요? 목 베어 죽어버렸네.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더니 대가가 뭡니까? 목 베어 죽은 자가 됐습니다. 예수님 앞에 시, 심부름꾼 되었는데 목 베어 죽었습니다. 박수 칠 거예요? 아니면은 벌벌 떨 거예요? 솔직하게 여러분 심정, 여러분 심정이, 그러면 그 심정의 감정, 생각이 누구에서 왔을까요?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런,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실 때 무리 가운데서 한 여자가 목소리를 높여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은 참으로 복이 있습니다. 예수를 보고 한 여인이 목소리를 높여서 나도 당신같이 당신 같은 아들 낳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절을 부른 거예요 지금. <laughs> 당신 같은 이적을 일으키고 기적을 일으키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이고 나병 환자를 고쳐주고 이런 놀라운 일을 벌이는 당신의 엄마는 짱이야. 이 여인은 어떤 가치관으로 봤어요? 세상의 가치. 너무 좋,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참 많은 공부를 못하면은 어, 아주 어, 죽일 놈이 되는 거고 인생 망한 놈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부모이십니까? 자식들에게 인생 망하는 소리들을 얼마나 했습니까? 그러면서 얼마나 자신을 한탄했습니까? 내 뱃속에서 나온 놈이 저것밖에 안 되겠네. 이거예요 지금. 내 뱃속에 나온 놈은 이 정도 아닌데 당신 엄마는 정말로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우문현답을 하였습니다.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 진짜 복 있는 사람 뭐라고요? 누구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 곧 이 당신이 지금 나를 보고 우리 엄마를 보고 복이 있다는 게 아니라 지금 당신이 눈앞에 본 이 예수, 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를 보고 나를 보고 믿는 사람, 지금 당신은 나를 보고 믿음으로 당신에게 진짜 복이 있는 겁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가치관, 세상에 있는 법칙으로, 세상에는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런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이런 유혹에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러분 마음속에 갈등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도, 아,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침례요한이 뭐요? 하나님 나라에 작은 자가 있다고 치자. 근데 비교가 안 돼. 예수 그리스도의 수준을, 하나님의 수준을, 하나님의 가치를, 하나님의 존재를 이는 나도 평가쳐라. 이 세상에 쓰레기도 한 큰도 취급 안 하려고 하는 악랄한 것이 있단 말이에요. 누가? 마귀가, 이 세상의 신이, 통치자가, 거짓말쟁이가, 진리가 없는 살인자가 그렇게 만들어. 교회에서 여러분 하나님께 서울대 보내었습니다. 우리 교회 좋은 교회입니다. 내가 한 것이 나쁜다는 게 아니라 왜 복음이 그럽니까? 라는, 왜, 왜 이 복음을, 이 예수를 그렇게 쓰레기 취급 만드십니까? 이용해서 당신의, 여러분들의 목적을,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 것이 바라. 이제 멈추시길 바라고, 지금 예수님의 음성, 너희가 뭘 보고 싶냐, 뭘 듣고 싶냐, 들어야 할 자는 예수 나밖에 없다. 너희가 봐야 할 자는 예수 나밖에 없다. 오직 예수만 기준되고 예수만 전부되는 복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이름을 전하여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수준을 보셨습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고 그 성경 그대로 이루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수준을 합니다. 하나님의 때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천 전에 꼭 그때 오셔야 되고 때가 차면 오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죽어야 돼요. 사람들은 자기 수준으로 자기 방법으로 십자가에 남의 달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의 방법이 있고 하나님 때가 있- 바로 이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은 그냥 처형해버리면 끝이지만은 적을 제거하면 끝이, 하나님께서는 내 죄를 끝내기 위해서 그 아들을 나무에 달려 죽게 하시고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내 죄를 속죄하는 속죄 제물이 되시고 하나님과 화해시키는 화목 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 피 속에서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피로 덮고 하나님의 자녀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를 살리심으로 그 부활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모든 사람에게 확증했습니다. 실증했습니다. 수준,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수준을 하는 겁니다. 없이 말씀 조금 전에도 처음에 시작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까? 구원을 얻었습니까? 생명을 얻었습니까? 거듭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습니까? 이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신 겁니다. 여러분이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스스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떤 것으로도, 어떤 행위로도 오직 하나님의 수준으로 살려놓은 이 예수, 부활하신 예수, 이분을 주님으로 믿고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할 때, 그리고 예수님께 굴복할 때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신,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때고 하나님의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여 믿고 순종하, 내가 믿고 순종했듯이 이제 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첫 번째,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에 첫 번째 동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 복음을 전해서 함께 믿고 함께 순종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러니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봐야 됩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보여준 성령을 봐야 됩니다. 죽으시고 부활하게 살려놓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봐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하나님 일을 동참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왜? 나는 내 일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준이 그런 수준입니다. 수준이 그런 수준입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어떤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 되고, 내 재능을 장, 장기 자랑하고 싶고, 내 자식이 이런 자식이 되고, 내 부모가 이런 부모가 되는 그런 착각 속에, 허망 속에, 허상 속에 이제 멈추시고 빠져나오실 바랍니다. 질문을 하겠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듣고 싶고 무엇을 보고 싶은, 당신의 가치관, 세계관은 종교와 윤리와 도덕과 경제, 정치, 문화 속에서 형성됐습니다. 이게 성품이라. 이건 다 마귀의. 자, 그래서 당신은 무엇을 보고 싶고 무엇을 듣고 싶은지는 왜 듣고 싶고 왜 보고 싶은지가 이유와 원인이, 근거가 먼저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 되는. 그러지 않고서는 여러분은 이 수준으로밖에 보질 않습니다. 그러니 쓰레기로밖에 안 보이는 거죠. 질문합니다. 당신의 인생 문제를 보았습니까? 진짜 듣고 보아야 할 문제를 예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내 인생의 문제가 당신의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지, 당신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까? 당신의 문제는 이미 심판을 한 죽음에서, 죄로 죽음에서, 영적인 죽음에서, 하나님과 분리된 상황에서 그 죄 가운데 있는 죽음입니다. 죄 이퀄 죽음입니다. 사망입니다. 심판입니다. 지옥입니다. 거기에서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진짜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과 화해되는 것, 하나님의 지시대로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는 걸작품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인생의 문제입니다. 이거를 보지 못하고 이걸 듣지 못한다면은 여러분은 다 쓰레기입니다. 쓰레기를, 잡쓰레기를 듣고 있습니다. 다 썩어 없어질 것, 불로 태워질 것, 여러분에게 아무 영향가 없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만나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동참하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수준으로 일하심을 경험하실 바랍니다.